안녕하세요, 혜봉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요. 크리스마스는 제가 1년 중에 가장 좋아하는 날인데요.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느낌을 메이크업에 표현해봤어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Go! 메이크업 시작 전 가볍게 픽서를 뿌려주고 시작할게요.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질수록 수분 베이스는 점점 필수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겔랑 로르로 피부 속에 수분을 채워줄게요. 컬러 컨투어 듀오 다홍색으로 다크서클과 입가 찍찍한 부분의 색감을 잡아줍니다. 오늘은 톤실러로 붉은기와 잡티 모두 한방에 잡아줄게요. 레드커버 색상이 잿빛이 돌아서 붉은기 잡는 데는 최고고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해주면 잡티 커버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해요. 진짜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에요. 원래 비비크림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오늘은 손에 잡히길래 사용해봤어요. 역시 클리오답게 커버력 괜찮고 밀착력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역시 비비크림이다 보니 잿빛 회색기가 너무 돌아서 아쉬웠어요. 팔레트의 제일 어두운 컬러로 페이스 라인을 다듬어줬어요. 쉐딩 컬러도 괜찮고 블렌딩도 잘 돼서 요즘 잘 쓰고 있어요. 하이라이터랑 크림 치크는 제가 원래 파우더 타입을 더 선호해서 잘 사용하지 않고 주로 쉐딩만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하는 바닐라코 파우더로 메이크업을 픽스시켜줄게요. 오늘은 쉐딩을 좀 더 욕심내봤어요. 가장 진한 컬러로 턱 라인을 다듬어주고 두 번째로 진한 컬러로 코를 조각해줬습니다. 이 브러쉬 이번에 코스모폴리탄 행사 갔다가 이벤트 참여해서 받은 건데 코 쉐딩하기 딱 좋더라고요. 오늘 피그먼트를 사용하니까 아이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주겠습니다. 아이 프라이머가 마르는 동안 립을 발라볼까요? 퍼프로 입술색을 죽여주고 맑은 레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주고 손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아리따움 립라커에 이쁜 컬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형도 제가 좋아하는 제형이라 요즘 엄청 자주 쓰고 있어요. 앞머리를 내릴 거라 눈썹은 그냥 그리던 대로 그려줬습니다.
탈색모에겐 브로우 카라가 생명이죠? 아이 프라이머가 다 말랐는지 확인한 후 뷰러를 해줄게요. 이따가 섀도우를 많이 할 거라서 아이 메이크업 전에 뷰러를 해줬어요. 핑크? 레드? 붉은빛의 펄 피그먼트를 손으로 눈두덩 전체에 넓게 발라줄게요. 피그먼트는 브러쉬보단 손으로 발라주는 게 훨씬 밀착도 잘 되고 발색도 잘 되는 거 다들 아시죠? 평소에 잘 사용하지 못하던 강렬한 레드를 꺼냈습니다. 크리스마스니까 화려해도 괜찮겠죠? 오늘 완전 펄 대잔치네요. 눈 뒤쪽에 손으로 문질문질 발라줄게요. 에스프레소 컬러의 젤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준 뒤 눈꼬리를 한없이 올려 그려줍니다. 남은 양으로 언더 뒷부분에도 살짝 칠해줄게요. 연두색 펄 섀도우를 언더 전체에 얇게 발라줄게요. 크리스마스답죠? 핑크 브라운 컬러의 매트 섀도우로 아이 홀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땅땅한 브러쉬로 모양을 잡아준 뒤에 총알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속눈썹 풀을 좀 말린 뒤에 툭툭 얹어 붙여줍니다. 그 다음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고 언더도 마스카라 해줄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 언더 속눈썹 진짜 없네요. 속눈썹이 화려해서 섀도우가 묻히는 느낌이 들어서 맨 처음에 발랐던 삐아 단맛을 브러쉬로 좀 더 얹어줬습니다. 아이 홀 잡아놓은 부분이 어색하지 않도록 코 쉐딩한 컬러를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 트리코를 슬슬 쓸어주세요. 크림 타입 컨실러를 눈 밑에 발라 깔끔하게 만들어줄게요. 더 시원한 눈매를 위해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을 넣어주고 눈썹뼈 밑에도 밝혀줍니다. 콧대도 슬슬슬 쓸어주고 턱, 인중, 앞볼 쪽도 해줄게요. 다 하고 보니 눈썹이 좀 짧은 것 같아서 더 그려줬어요. 마지막으로 블러셔를 딱! tangerine 컬러를 광대 따라 사선으로 발라줬는데요. 이 컬러를 이렇게 바를 때마다 얼굴이 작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추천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려한 크리스마스 메이크업으로 찾아왔는데요. 메이크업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 마음에 안 드셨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